네, 안녕하세요. 11년 차 사법고시 출신 변호사가 직접 쓰는 무죄 공식. 오늘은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이 어떻게 여러분의 곁에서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드리는지 그 현실적인 시스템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착수금만 내고 추가 비용이 계속 불어나는 경험 해보셨나요? 저희는 그런 불안감을 없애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믿고 맡길 수 있는 변호사 선임 구조가 무엇인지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그 결과 형사사건은 어떤 조건에서도 성공보수를 받지 않는 원칙을 세웠습니다. 또 처음 내시는 상담료 11만 원도 사건을 맡기시면 선임료에서 전액 돌려드립니다. 상담 따로 선임 따로 이중으로 비용 나갈 일이 없는 거죠. 특히 민사사건은 직접 재판에 출석만 하시는 경우 선임료를 획기적으로 낮췄습니다. 실제로 저희 비용 구조를 보시고 이게 말이 되는 비용이냐고 놀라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승소하면 상대방에게 변호사 비용을 청구해야 하잖아요. 그 절차까지 저희가 끝까지 챙겨서 의뢰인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데 집중합니다. 단순히 저렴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사건을 마무리한다는 저희의 약속입니다. 이 모든 시스템을 만든 대표 변호사는 사법연수원 출신으로 대형 로펌 경험은 물론 공인중개사, 변리사, 세무사 자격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2009년부터 법조계에 몸담으며 민사, 형사, 이혼, 부동산, 학교폭력 등 수많은 사건을 직접 해결해왔죠. 사무실을 연 이래 단 한 건의 민원도 없었다는 사실이 저희의 자부심입니다. 저희는 사건을 단순히 동행하거나 진술 보조만 하지 않습니다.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다면 예상 시나리오를 짜고 진술 방향을 미리 계획해서 최상의 방어 전략을 씁니다. 법리를 그냥 적용하는 게 아니라 사건에 맞게 응용해서 싸우는 거죠. 전국 어디에 계시든 이메일로 변호사와 직접 24시간 소통하며 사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상황, 그리고 확실한 희망을 보여드리는 것. 그것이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의 역할입니다. 여러분의 권리와 미래를 지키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